안녕하세요, 겜일하입니다. 오늘은 디피에스가 삼천만 나오는 물리 충격파 사클 슬레이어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충격파 사클 슬레이어에 대해서 조금 올린 영상이 있었는데요. 해당 빌드에서 조금 업그레이드가 된 모습이고 이 정도면은 그래도 최종 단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마지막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우선 장비를 소개해드리고 매핑 영상을 보여드리고 간단한 업글 방향도 제시하고 일부 세팅에 대한 대안 같은 것도 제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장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무기는 불예측의 막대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능을 조금 높게 챙기셔야 합니다. 지능, 지금 지능이 백십칠 정도 요구되고 있죠. 불예측의 막대가 아니라 심판 지팡이를 사용하게 되면 민첩도 딱히 챙길 필요가 없고 지능을 백십삼까지만 챙겨주시면 됩니다. 나름 세팅하기가 편해지죠. 그럼에도 지금 이 불예측의 막대를 사용하는 이유는 치명타 확률 때문인데요. 무기의 치명타 확률이 조금이라도 높기 때문에 나중에 백 레벨로 세팅을 완료했을 때 피오비상으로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가 찍히는 것을 기준으로 완료를 했습니다. 무기에는 오라젬을 박습니다. 우선 사 레벨 계몽보조를 챙겨서 마나 배율을 최대한 줄여주고 상이한 정밀함을 통해서 치명타 확률을 조금 올렸습니다. 그리고 순수의 정령을 사용해서 물리 피해를, 어, 증폭을 시켰고요. 자부심을 사용해서 데미지를 올렸습니다. 피와 모래 태세를 이용해서 핏빛 태세, 모래 태세를 스왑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제 세팅에서는 핏빛 태세 원툴로 유지를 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쟁 깃발을 통해서 물리 피해를, 어, 조금 더 증가를 시켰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세팅이 이제 육체와 돌의 유무인데요. 육체와 돌이 마나의 삼십오 퍼센트를 점유를 하기 때문에 지금 세팅에서는 착용하기가 조금 어렵고, 목걸이에서 자부심 점유 감소를 챙기면, 어, 채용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기 다음으로 중요한 아이템인 갑옷입니다. 갑옷에서 장착된 공격 스킬을 사용하는 동안 기절로 인한 방해 회피 옵션을 찾습니다. 왜냐면 사클을 돌다가 무언가 한 대 맞고 경직되고 사클이 끊기는 순간 연속된 타격으로 인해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장착된 공격의 총 마나 소모 주-, 감소 옵션이 있죠. 따라서 사클을 돌 때 마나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나가 얼마나 남아있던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눈여겨보셔야 할 것은 추가 저주 한 개 적용 가능입니다. 추가 저주 한 개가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취약성과 암살자의 징표 두 가지의, 어, 저주를 챙길 수 있습니다.
갑옷에는 당연히 회오리 바람을 차용을 해야죠. 회오리 바람을 이십일 레벨 이십 퀄짜리를 샀고요. 그 다음은 이제 기묘한 깊어지는 집중유지 보조를 통해서 주입 효과를 조금 더 강화를 하고, 어, 주입이 됐을 때 피해를 증폭시키는 효과를 얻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기묘한 깊어지는 집중유지 보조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깊어지는 집중유지 보조만으로도 충분한데, 둘 다 사클 자체의 데미지는 올려주지만 충격파의 데미지는 올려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예상하신 대로 각성한 근접 물리피해 보조와 각성한 포악한 보조를 차용을 했고, 마지막으론 당연히 빌드의 아이덴티티 충격파 보조를 차용을 했습니다. 초록색 gem은 기묘한 꿰뚫기 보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묘한 꿰뚫기 보조를 사용하시면 꿰뚫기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은 제 세팅에서 POB 기준 꿰뚫기 확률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꿰뚫기 효과를 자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허리입니다. 허리는 리슬라사의 감깨를 착용을 합니다. 대신 리슬라사의 감깨 대신에 어, 헤드헌터를 채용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최초에 올려드린 영상에는 헤드헌터를 차용한 영상이었죠. 헤드헌터를 통해서 부족한 민첩을 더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헤드헌터도 나쁘지는 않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리슬라사의 감깨가 헤드헌터 버프가 없는 헤드헌터 세팅보다는 딜이 더 잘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 부족한 민첩을 어디서 끌어왔는지 좀 이따가 패시브 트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장갑은 고정 속성 외에 근접 피해가 추가로 붙은 것을 사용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부족한 저항을 장갑에서 조금 더 챙겼습니다. 인챈트에서 보이시는 명중시 힘의 율령 발동은 어, 딱히 큰 지분을 발휘하지 않고요. 공격 속도 같은 경우는 작업대로 붙일 수 있는 옵션 중에서는 가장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붙였습니다. 우선 피해 경로를 통해서 공격 속도를 올렸습니다. 다만 이제 피해 경로를 만렙을 찍게 되면은 백오십오라는 높은 민첩을 요구하기 때문에 민첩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피해 경로의 레벨을 낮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떻게든 피해 경로 만렙을 찍고 싶어서 이렇게 다른 곳에서 민첩을 끌어서, 어, 차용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새로운 활력 보조인데, 이 새로운 활력 보조 같은 경우는 상이한 강철 피부의 쿨 타임을 줄이기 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제가 사 링크 장갑을 사용하고 있는데 새로운 활력 보조에 강철 피부만 링크를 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왜 상이한 강철 피부를 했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어, 버프 시 모든 저항 이십삼 퍼센트를 보고 했다고 말하기엔 조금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기본 지속 시간이 일 점 오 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저 버프 시 모든 저항을, 어, 크게 이득을 보는 상황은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냥 조금이라도 이득을 볼 수 있으면 이득을 보자라는 마인드라서 일반 강철 피부를 사용하다가 상이한 강철 피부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신발입니다. 신발은 저항을 조금 챙기고 도피, 순풍, 맹공을 붙은 것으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원래는 단순히 이동속도와 저항 그리고 생명력 최대치만 챙긴 것이었는데요. 어, 매물이 굉장히 싼 게 나와서 나름 저렴하게 한 사십 액 정도에 얻어왔습니다. 신발에는 도약강타라는 이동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도약강타도 원래는 마나를 소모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생명력 전환 보조를 통해서 마나를 소모하지 않도록 바꿔주고, 도약강타를 더 빨리 사용하기 위해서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채용을 합니다. 그 다음 남은 한 칸에는 인내의 함성을 채용하셔서, 어, 인내를 통해 원소 저항을 높이고 그리고 생명력을 재생할 수 있는 좋은 생존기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도 여기서 사 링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도약강타, 생명력 전환 보조, 공격속도 증가 보조 딱 삼 링크만 만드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다음은 목걸이와 반지입니다. 목걸이는 성유로 원형 감옥을 채용을 해서 토템 피해를 증가시키고 활성화한 선대 토템이 주는 버프 효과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투구에서 토템이 주는 버프 효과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보스전에서 더 큰 딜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특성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부족한 민첩과 지능을 획득하기 위해서 터키석 목걸이 베이스를 사용을 했고요. 목걸이에 근접 피해, 일반 치명타 확률, 치명타 배율, 생명력의 냉기 저항, 그리고 근접 타격 범위까지 챙기면서 사실상 필요한 모든 옵션을 챙겼습니다. 지금 마나 최대치가 붙어있는데 저거를 다른 걸로 바꾸면 더 베스트긴 하지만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기 때문에 아주 싸게 십오 액 정도의 이 목걸이를 얻어왔습니다. 그 다음 반지 두 짝입니다. 당연히 한쪽은 암살자의 징표고 다른 한쪽은 취약성 저주겠죠. 지금도 보시면 암살자의 징표, 치명타 확률 증가, 생명력, 냉기 저항, 그리고 작업대로 붙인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만 유효업이고 공격 시 화염 피해 칠에서 십삼 추가까지 없었다면은 이 반지가 굉장히 비쌌겠죠. 하지만 저 한 줄 때문에 나름 싸게 얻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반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근접 피해 그리고 취약성 저주를 메인으로 봤습니다. 시전 속도 증가, 뭐 물리 피해 추가 이런 거는 딱히 제가 검색을 하지 않았었고 생명력, 근접 피해, 그리고 취약성 세 가지 옵션으로 가격대도 그렇고 성능도 가장 괜찮은 것으로 업어왔습니다. 전미가 한 줄 비어있길래 부족한 저항을 조금 챙겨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투구입니다. 이게 왜 마지막이냐면 현재 왕실기병 투구에 피와 모래의 버프 효과가 사십 퍼센트 증가 붙은 이 투구가 매물이 잘 없거나 좀 많이 비쌉니다. 지금 제 투구 같은 경우도 이십액, 삼십액 정도 주고 산 투구인데요. 실질적으로 유효 옵션이 장착된 근접잼 레벨 이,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이십 퍼센트, 뭐 근접 타격 범위 일, 주변의 적이 받는 물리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와 작업대로 추가된 장착된 효과 범위 잼 레벨 플러스 일, 효과 범위 십 플러스 증가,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지금 일 초마다 생명력 십칠 재생이나 장착된 소환수 잼 레벨 플러스 일 같은 경우는 사실상 필요 없는 옵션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뭐 저항이 더 붙던지 다른, 어, 좋은 효과가 더 붙은 투구가 일 미러 정도 되는 투구 하나랑 육십액 정도에 올라오는 투구 말고는 제가 확인해 본 결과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울며 겨자 먹기로 조금 안 좋은 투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투구는 기본적으로 사 링크를 채용을 하고 다중 토템 보조를 사용을 한 상태에서 선대 대전사와 선대 수호자를 사용을 합니다. 이 선대 대전사 같은 경우에는 바알 선대 대전사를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 선대 대전사를 통해서 아까 목걸이에서 보여드렸던, 어, 원형 감옥 노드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토템이 활성화된 동안 근접 피해 삼십이 퍼센트 증폭이 되어 있죠. 그리고 선대 수호자에는 토템이 활성된 동안 공격속도 이십일 퍼센트 증폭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버튼이 많을 경우에는 키보드에 선대 수호자와 바알 선대 대전사만 올려놓고 평소에는 선대 수호자만 소환을 하다가 중요한 보스전에서 바알 선대 대전사를 같이 꺼내서 딜 증폭과 공격속도 증폭을 같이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킬젬은 마무리 타격 보조를 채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플라스크입니다. 우선 사자의 포효, 병에 담긴 믿음 두 개는 둘 다 효과 증가로 인챈트를 걸었습니다. 따라서 보스전에만 사용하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러스 같이 phase가 나뉘어 있는 보스들은 막패에만 사용해서 딜을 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무암 플라스크를 통해 방어를 추가적으로 증폭을 시키고 동결 시 사용하도록 인챈트를 달아서 냉각과 동결을 풀 수 있도록, 어, 세팅을 해놨습니다. 은 플라스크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신발에서 처치 시 확률로 맹공 획득을 챙겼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맹공 옵션이 신발에 없다면 현무암 플라스크 대신에 은 플라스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은 플라스크를 통해 이동 속도를 챙겼고 여기다가 중독 시 사용과 중독 면역 부여 인챈트를 부여를 해서 중독을 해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명력 플라스크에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즉시 회복 옵션을 챙겼고, 출혈 면역을 챙겼고, 타락한 피 면역도 여기다가 챙겼습니다. 지금 생명력이 나름 높은 편이기 때문에 어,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즉시 회복이 없다면 생명력 플라스크를 빨아도 생명력 회복을 하다가 죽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했었기 때문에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즉시 회복이 되도록 인챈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다음은 저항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화염 저항을 칠십육 퍼센트를 챙기고 냉기 저항 칠십일 퍼센트, 그리고 번개 저항을 육십팔 퍼센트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철 피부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강철 피부를 켜면 이런 식으로 max 저항을 잠깐이나마 챙길 수 있고, 인내의 함성을 통해 인내 스택을 풀로 쌓았을 때도, 아 참고로 사 스택이 풀입니다. 그때도 각종 저항을 풀로 칠십오 퍼센트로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내의 지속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십 초 언저리쯤 되기 때문에 인내의 함성 쿨 타임도 충분히 기다리면서 인내를 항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저항이 부족해서 터진다 이런 걱정은 뭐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직 노드입니다. 전직 노드는 충격을 찍어서 근접 타격 범위를 올리고, 잔인한 열정을 찍어서 흡수하는 동안 받는 피해 감소, 그리고 생명력 흡수 효과가 제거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전설의 파멸을 찍어서 반사된 물리피해 면역을 챙겼고, 참수자를 찍어서 플레이어의 스킬로 생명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인 적 처치, 즉 마무리 타격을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희귀 또는 고유적 처치 시 이십 초 동안 공격속도 십 퍼센트 증가, 적 처치 시 이십 초 동안 이동속도 증가를 통해서 매핑 할 때 더 기동성이 좋도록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트리를 보시면 소집을 통해서 함성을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사크를 도는 와중에도 끊지 않고 인내의 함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군주얼을 세 개를 챙겼습니다. 대형 군주얼을 한쪽, 두 쪽, 세 쪽을 챙겼습니다. 세 개 모두 광분조장, 무예기량을 챙겼고, 두 개에는 이런 식으로 중량의 우위를 챙기고 나머지 하나에 대군주를 통해서 사크를 통해 방어 상승 보조 효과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대형 군주얼 스킬의 어, 중형 패시브 노드는 전부 찍는 방향으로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제 중형 군주얼에서 좀 갈리는 세팅인데, 일단 틀림없는 집중 한 개, 변함없는 집중 한 개를 통해서, 어, 집중 효과를 조금 많이 받고, 그 다음에는 신속한 주입을 통해서 주입 버프를 조금 더 챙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형 군주얼 세팅에서는 고통의 밑바닥과 급소를 통해서 치명타 관련 효과를 좀 더 챙겼고, 백 레벨이 되면은 두 번째 고통의 밑바닥을 채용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구십구 렙이라서 이게 지금 하나 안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주얼 세팅이 조금 갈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거대한 휘두르기와 맹렬한 위협을 채용하는 중형 군주얼 두 개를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휘두르기를 우선적으로 찍어놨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핏빛 상태로 매핑을 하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른 옵션은 무엇이 있냐? 바로 중형 군주얼에 지휘의 달인이라는 패시브 옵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휘의 달인 중형 군주얼을 사용하시면 전쟁 깃발의 효율이 더 올라갑니다. 마나 점유도 감소가 되고요. 전쟁 깃발을 깔았을 때 버프 효과도 강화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지휘의 달인 중형 군주얼 두 개를 채용하는 것이 전체적인 딜량에는 훨씬 더 높게 책정이 됩니다. 하지만 전쟁 깃발을 매번 깔고 회수하고 깔고 회수하는 것이 저는 조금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지휘의 달인 중형 군주얼을 사용하다가 다시 효과 범위를 위해서 맹렬한 위협과 거대한 휘두르기를 사용하는 중형 군주얼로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부족한 민첩과 지능을 땡겨오는 방법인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추가되는 소형 패시브 스킬이 어떤 추가적인 효과를 부여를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민첩, 지능을 챙겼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이거 하나에 지능 오가 달려있고 이거 하나에 민첩 오가 달려있죠. 여기도 보시면 이제 민첩 오가 달려있습니다. 그래도 민첩이 부족하다 싶으면 패시브 트리에서 이런 식으로 민첩 삼십을 올려주시는 것을 찍으시면 됩니다. 이 민첩 삼십을 올려주는 노드를 찍기 싫으시다면 헤드헌터를 차용하시면 되고, 반지, 뭐 장갑, 신발 이런 쪽에 민첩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민첩이 들어있고 다른 모든, 어, 옵션을 맞출 수 있는 반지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돈이 없으시다면 저처럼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나중에 빌드업을 통해서 민첩이 달려있는 반지를 얻을 수만 있다면 이 두 개를 빼고 이 아래쪽에 있는 맹렬한 위협을 찍어서 효과 범위를 늘리고 최대 생명력도 사천구백 대까지 늘릴 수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돈을 계속 모아봐야겠습니다. 주얼은 일단 기본적으로 삼 치배를 사용을 했습니다. 일반 근접, 양손 근접 무기 사용 시 치명타 피해 배율을 모두 챙겼고, 만약에 삼 치배가 좀 비싸다 싶으시면 치명타 확률을 챙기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처럼 삼 치배인데 네 번째 옵션이 조금 오프인 옵션을 챙기셔도 됩니다. 이런 경우는 딱히 비싸지 않아요, 엄청. 그리고 번개 저항, 이런 식으로 부족한 저항도 챙기셔도 되고 생명력도 주얼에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분광 주얼은 자부심을 사용하는 동안 플레이어가 유발하는 꿰뚫기 효과가 이 회 추가 적중할 동안 유지됨, 이 옵션을 기본적으로 차용을 하시고, 돈이 많으시면 자부심 한 줄을 더 챙기시면 되고, 저처럼 돈이 조금 부족하시면 정밀함 한 줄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시에서 지금처럼 희망의 실타래를 통해서 추가적인 어, 패시브 노드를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명력과 마나 수치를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생명력 같은 경우는 사천육백십구를 찍고 있고 마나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이 지금 가용한 마나로 남아있습니다. 저 삼십팔의 마나로 상이한 강철 피부, 인내의 함성, 그리고 취약성과 암살자의 징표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어? 반지에 취약성과 암살자의 징표가 있는데 왜 마나가 필요한가 라고 의문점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어, 마나가 없으면 기본적으로 취약성과 암살자의 징표가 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게 셀프 캐스팅이 아니라 반지에 붙어 있다고 해도 말이죠. 그래서 마나를 조금 많이 가져가는 게 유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중형 스킬군 주얼에서 지휘의 달인을 사용하시면 마나가 조금 넉넉해지기 때문에 부담 없이, 어, 인내의 함성, 상이한 강철 피부, 그리고 취약성과 암살자의 징표까지 모두 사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미노타우로스 매핑 및 보스킬 영상, 그리고 사이러스 막페 킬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겜일하였습니다.